근데 이렇게 시작하니까 뭔가 이상하네, 자리가.
거짓을 꿰뚫어봐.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니. <laughs> 와, 진짜 연예인 것 같아요.
도영 씨, 처음 뵙겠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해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앉으셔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영 씨, 머리를
네. 오늘 파마를 했어요, 제가. 냄새가 많이 나죠?
맡아봐도 될까요?
네네. 살짝 이렇게 해도 날걸요? 엄청나죠?
그 파마약, 그 염색약 느낌스.
<laughs> 네, 공교롭게 파마를 하고. 그리고 제가 꽃을 준비했어요.
아, 미치겠다.
<laughs> 아니, 제가 어디선가 <laughs> 아니,
그만! 나 정말 일만 하고 싶다, 도영 씨.
진짜 왜냐면 제가 어디선가 그 꽃 선물 받는 걸 좋아하신다고 들어가지고.
어떡해. 최초예요, 이렇게 저에게 꽃을 준 남자. 아니, 이렇게 꽃이랑 같이 있으니까 나 화촉점화하는 엄마 같지 않아요?
아니, 너무 어울려요. 그렇지 않아요. 절대.
어떤 느낌인데요?
어떤 느낌이냐고요? 근데 옷이 꽃 같아요, 오늘. 오늘 의상이. 튤립 느낌인데요?
아, 나는 도영 씨의 친형이신 우리 공명 씨도 만났었거든요. 최근에
아! 라디오 나갔었다. 맞다.
홍보하기 위해.
그 미사 페인.
미사페인.
그때 봤어요. 그 소지섭 선배님이랑 같이 나간 거.
아니, 도영 씨 어떻게 우리 엄마보다 내 모니터링을 더 많이 하는 거예요?
너무 장악하고 계셔가지고 제 알고리즘을.
신기하다. 아, 미치겠다.
진짜로 그 도파민에 절여진 사람들에게는 나올걸요?
내가 나오나?
도파민을 채워주는 역할로 많이 하시니까. 제가 그리고 같이 만나면 수다 떨 얘기가 너무 많아요.
그래요? 왜, 나 주위에 나랑 친한 사람이 있나?
아예 없는데 그 모태솔로지만 연애 너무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어.
진짜.
그리고 난리라니까, 지금.
네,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서.
스포 하나 해드려요?
아니요.
뒤쪽에 진한!
아, 아니요, 아니요. 이미
아니, 그러면 도영 씨가 나이가 96년생, 그럼 나는 92년생이니까 그러면 나는 그냥 편하게 도영아라고 해도 돼?
6년생. 네네네, 도영아라고. 네네네. 당연하죠. 아, 누나라고 불러도 될까요? <laughs> 네, 누나라고 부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도영이도 누나한테 반말해도 돼.
전
편한 대로 해줘.
그러면 누나만 저한테 반말하시면 어때요?
그래? 그리고 너도 만약에 얘기하다 반말이 나오면 그냥 너도 반말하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반존대 잘 섞는 스타일이거든요, 저.
어. 아, 그래?
네.
아, 또 연하남. <laughs> 아, 연하남의 또 기본 또 심쿵 포인트가 또 반존대잖아.
누나라고 하고 중간중간 반말을 섞어서 해볼게요.
그래, 뭐 도영이 편한 대로 해. 근데 도영이 지금 진짜 바쁜데 신곡 나왔지, 투어 돌지. 어떻게 또 이렇게 너무 고맙게도 은지랑 함께 해주게 된 거야?
비교적 옛날보다 많이 안 바빠졌어요.
아, 응.
근데 그거랑은 별개로 이제 진짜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진짜 그냥 너무 제 개그, 제 스타일이에요, 그 개그가.
그래?
네. 그래서 꼭 보고 얘기하고 싶었어요.
도영아, 너무 고마워.
진짜로.
진짜로?
네. 근데 실제로 만났는데 너무 생각보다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너무 아담해서 좀 놀랐어요.
어. 어.
<laughs> 아니, 진짜 화면으로 뭔가 이렇게 커 보였다가 아니라
알아, 알아. 알아, 알아. 느낌의 문제인가? 아, 근데 이런 얘기를 내가 진짜 많이 들어. 왜 화면이랑 실물이
너무 너무 귀여워요, 실제로. 그래서 약간 <laughs> 아니, 미치겠다.
어쩜 이렇게 자존감을 높여주는 거야, 너?
아, 진짜 너무, 아니 그냥 어? 되게 귀엽다.
근데 도영아, 진짜 누나 일만 하고 싶어.
<laughs> 거짓말 계속 일할 거면서.
어떡해? 아니.
<laughs> 이것도 일이면서 거짓말. 아, 진짜.
<laughs> 나에 대한 파악이 다 되어 있네.
아유, 진짜. 너무 많이 봐서 그런가 봐요.
나 지금 처음으로 약간, 나 지금 약간 내가 기에 눌리는 느낌이야. <laughs> 진짜. 생전 처음 본 인간이야, 지금.
내가 눈치가 진짜 빨라. 눈치가 좀 빨라서 약간 사람의 성질을 좀 잘 보는 편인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도영이란 친구를 알고 있었지만 내 뇌리에 박혔던 것은 웃는 남자.
약간 그리고 약간 뮤덕이잖아요.
이제 무서워. 나 오늘 뭐 먹었는지까지 다 알 것 같아.
아, 왜냐면은 제가 뮤지컬을 만약에 하면 연구를 좀 많이 하는 편이어서 다른 막 뮤지컬 영상도 엄청 많이 보고 하는데 그러면은 간혹 누나가 이제 막 뭐 마리 앙뚜아네트 막 따라한다, 더는 참지 않아 막 이런 거 하는 게 알고리즘에
어. 너 응? 응? <laughs> 저는 참지 않아.
많이 떠서 아, 약간 뮤덕이구나 이분이. 그래서 그렇게 알게 된.
나 뮤덕이야. 어.
아, 마리 앙뚜아네트도 했었거든요, 제가.
백장님이었니?
백장님은 페르젠으로 처음 첫 뮤지컬을 그걸 했어가지고 그래서 더는 참지 않아 그거 부를 때도 되게 반가워.
첫 뮤지컬을. 아니, 나는 뭐가 되게 멋있었냐면 뭔가 이 뮤지컬이라는 분야에 이게 도전을 한다는 게 사실 되게 이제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 왜냐면 뮤지컬은 완전 합이고 이게 매일 무대에 서는 거다 보니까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너무 잘하는 거야.
네.
그래서 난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했어.
처음에 그 마리 앙뚜아네트 했을 때 코로나여가지고
힘들 때 했네, 뮤지컬.
힘들 때인데 이제 시간은 약간 많았어서 오히려 더 막 시간을 많이 썼고 연습을 정말 많이 했다 보니까 코로나가 끝나고 뭐 본업을 하면 열심히 하면서 내가 그런 시간을 못 내다 보니까 너무 두려운 거지 이제. 그래서 이번에 웃는 남자 할 때도 너무 겁이 많이 났다 해야 되나?
걱정이 많이 됐겠네.
시간을 그렇게 내서 내가 열심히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안 생기면 내가 시작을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만 너무 잘해냈네.
근데 너무 힘들었고 그래서 한 번 연습하다가 내가 엄청 울었단 말이야.
응. 왜?
물론 내가 다 하고 싶었던 거지만 그때 되게 바쁠 이제 우리 팀 콘서트도 준비하고 혼자 이제 앨범도 준비하고 되게 여러 개가 다 겹친 시기에 이제 뮤지컬을 준비하고 있었던 건데, 그러니까 몸이 힘든 건 나는 괜찮아 스타일이야.
해야 되고.
몸이 힘든 거야 뭐 그냥 말고 하면 되지 하면 그런 스타일이라서 괜찮은데 정신적으로 난 이게 너무 잘하고 싶고 너무 나 훌륭히 해내고 싶은데 이제 연출가님이 나한테 와가지고 도영 씨 이렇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데 여기서 나한테 바라는 거랑 여기서 나한테 바라는 게 충돌이 됐을 때 아, 저도 그러고 싶어요 이러는데 막 오 물론 두 번째 뮤지컬을 하는 거긴 하지만 그때보다 배역의 비중이 너무 커져 버렸고
아니, 핵소름. 링겔 맞고 해야지 뭐. 하는데 이게 팡 하고 터져버렸구나. 커졌고. 그리고 뭔가 뮤지컬 남자 배우라면 꼭 해야 하는 뭔가 그런 상징 같은.
그래서 그런 게 너무 나도 이제 알고 있다 보니까 이제 내가 이거를 잘 해내야 되는 약간 그런 게 너무
증명해내야 된다는 게 좀 부담.
그지 그지.
아니, 나는 알았어. 이렇게 너가 뮤지컬 연습하다 눈물이 터졌고 이런 모든 이 행보가 너는 허투루가 안 되는 사람인 것 같아. 실수해도 되고 막 좀 그래도 되는데 너가 괜히 주위 사람들한테 피해 줄까 봐를 너무 걱정한 거 아니야?
아, 그런 것도 맞는 것 같아.
근데 너의 이런 방금 고민이나 너의 속마음 이런 것들을 약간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 주위에?
왜냐면
너 속마음 잘 못 얘기할 것 같아, 너.
아니야, 나 우리 멤버들한테는 많이 해. 우리 멤버들이 그래도 약간 주기적으로 같이 이렇게 맥주 한잔 하려고 하는 편인데 그렇게 모이면은 각자 얘기를 너무 해.
너무 좋네.
<laughs> 그래서 들어주는 애가 필요해. <laughs> 그러니까 다들 말이 너무 막 어디서 뭐 말 못한 애들처럼 모여가지고 말을 너무 하고
아니, 나는 그거 너무 뭔지 알겠는데, 도영아, 봐봐. 각자 활동할 때 고민들이나 속마음이 이제 우리 팀들한테나 할 수 있는 거야. 우리 멤버들한테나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만나면 그렇게 다들 난리가 나는 거야.
약간 잔이 형 같은 스타일은 내가 이런 아 너무 막 그랬어 그랬어 하면은 들어주기도 들어주는데 약간 그걸 개그 소재로 쓰거든.
응.
어.
아니, 그래서 그때 뭐 그거 좀 이상하긴 하다 막 이러면서.
난 오히려 그런 스타일이 더 좋긴 해. 너는 어떤 스타일이 좋아? 봐봐. 너가 고민을 얘기했는데 그 고민을 가지고 같이 엄청 고민해주고 약간 진지해주고 그러니까 이런 쪽이냐 아니면 장난?
아, 나 그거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유쾌하게 그냥 날 놀려주는 게 차라리 좋아.
그러니까 만약에 뭐 무대에서 실수를 했어. 그럼 그거 막 캡처해가지고 크크크크크크.
근데 나도 꺼내기 싫은 실수면 꺼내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도 내 입 밖으로 안 꺼내거든? 그러니까 조용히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
근데 난 너가 실수를 한 적이 있어. 난 본 적이 없어.
아니, 많고.
많고
근데 진짜 인류는 본인 실수를 본인 입 밖으로 꺼내서 그거를 그렇게 하는 게 웃음으로 승화하는 게 인류잖아.
웃음으로 승화하고.
나 아직 인류가 아닌 것 같아.
아니, 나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고, 나 궁금한 게 너 어디 갇혀있다 나왔어?
왜? 나 너무 말 많이 하지?
<laughs> 아니.
<laughs>
<laughs> 그리고 놀라운 게 뭔 줄 알아, 도영아?
그래서
너 나한테 지금 말 놨다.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아니, 다시 또 하네, 이것도. 아.
아니, 근데 그래서 촬영 시간이 2시간이라서 내가 모자랄까 봐 걱정했어.
모자랄까봐 걱정해서. 그리고 난 또 기억에 남았던 게 너 나 혼자 산다 나왔었잖아. 그 뭔가, 안 나올 것 같은 이미지였는데 나와서 또 신기했어, 그것도. 응.
약간 팬들이 그걸 보고 그렇게 살 줄 알았는데 진짜 그렇게 사네?
어.
같은 반응이어가지고 그래, 나는 되게 솔직히 했구나라고 생각해서 다행히.
잘했어.
왜냐면은 난 진짜 그렇게 살거든. 근데 진짜 그런 모습이 나가가지고 팬들이 좋아하긴 해.
맞아. 그러니까 오히려 너무 솔직해서 우와, 보기 좋다 이런 느낌이 난 좋았고, 근데 이게 나 혼자 산다의 장점이 어머니 아버님들이 좀 알아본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부산에 이제 행사를 가야 돼가지고 휴게소를 들렸는데 갑자기 중년의 남성분이 나 혼자 산다 또 언제 나와요?
응. 어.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야, 이 디테일 장난 아니다. 중년의 남성분들이 알아보는 유행은 막, 아, 이거 아니야. 그냥 쓱 와서 라디오 잘 듣고 있어요?
아, 네, 진짜로.
그냥 그런 스타일이고,
약간 되게 원래 알았던 분처럼.
너무 편안하게 대해주시잖아.
저번에는 한번 이제 그냥 길 지나가는데 도영 이렇게 그냥 어떤 어머님이 도영 이래가지고 어? 네.
<laughs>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러고 지나갔어요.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근데 약간 어른들 대하는 거를 좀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너는 괜찮나 보다.
사실 나 혼자 산다 같은 프로를 나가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대중적으로 알려지고 싶어요잖아.
응.
어느 정도는.
그렇지, 그렇지. 인지도를 쌓고 싶어요.
근데 그런데 나가가지고 아, 알아보는 거 너무 민망해요라고 하는 건 모순이잖아, 사실. 그렇게 본인이 그래서 알아봐 주시면 뭐 그냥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은 해.
아.
야, 나 이거 완전 나 지금 갑자기 뭔가 빵 맞은 것 같은데? 나 많이 도망갔거든.
아, 정말?
아니, 그러니까 왜 도망갔냐면 초흥분 상태인 초등학생들이 무리가 있으면은 하고 <laughs> 나를 발견하기 전에 내가 도망가거든.
<laughs> 워낙 누나는 이제 나보다 훨씬 더 친숙하게 대중한테 각인이 돼 있으니까 더 많을 수 있다고 생각은 해.
맞아. 아니, 근데 도영아, 이거 너무 좋은 마인드 컨트롤인 것 같아.
근데 나도 도망갈 때 있을 것 같아. 아, 왜냐면 나는 그냥 내향인이어서
근데 아닌 것 같아. 너 내향인이 아니라 한 3일 가둬놓은 애인 줄 알았다니까?
말 너무 좋아하지.
어.
제가 좋아하고 편한 사람들이랑 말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어쨌든 편하다라는 거잖아. 지금 이 바이브나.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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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멤버 같아.
<laughs> 나 NCT 멤버 같아?
너무 편하고 나 진짜로 무슨 마음 들은 줄 알아?
무슨 마음?
디저트 하나 시켜서 먹으면서. <laughs> 와, 너무 좋아요.
너 디저트 좋아해?
나 좋아하는데 잘 안 먹어.
왜?
살찔까 봐.
관리해?
아니, 관리는 안 하는데 디저트는 이제 다 살로 간다 그래가지고
어. 너 살이 잘 찌는 체질이야?
내가 허리가 진짜 약간 고무줄이야.
응. 음.
근데 스타일리스트 분이 바지를 딱 맞춰왔는데 막 작고 한 이틀 뒤에 거기에 또 맞춰왔는데 커지고 막 약간 이래가지고 좀 미안할 때가 많아.
음? 그거. 제일 좋아하는 디저트 뭐야? 나는 맘모스빵 좋아해. 맘모스빵 알지?
알지, 알지.
어.
난 꽈배기.
음! 꽈배기 너무 맛있지.
나는 우리 밴드 합주 같은 거 하면은 꽈배기를 맨날 시켜.
그리고 나는 궁금한 게 있어. 합주 나 해봤거든? 가요대제전이랑 경고 무대를 했잖아.
와, 파이어.
봤어?
완전 봤지.
그래?
거기서 솔직히 누나가 제일 잘 보였어.
어.
그냥 진짜 재발견.
아니, 미안.
진짜로.
어느 부분이?
아, 왜냐면은 다른 분들은 가수가 본업이니까 당연하게 이 정도 하겠거니가 있는데 너무 그냥 막 가수처럼 해버리니까 <laughs> 우와, 진짜 잘한다.
응. 응.
그리고 막 팔로우 캠이 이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고 이렇게 뭔가 본무 돌출로 이렇게 가는 그런 장면이었어. 가는 거였는데 거기를 지나가는데 그냥 끼를 막 부리고 가는 거여서 와, 거의 무대 체질인 것처럼.
어. <laughs>
역시 타고나는 게 진짜 크구나라고 생각했어.
아니, 근데 도영아, 너 나 정말 너 핸드폰에 도대체 나의 그 영상이 너무 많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도영아? 너 일상생활 가능한 거야? 막 맨날 막 자는데 막 천장에 내가 막 이러고 있고 막 이러면 좀 곤란하잖아, 도영아. 너 사랑을 좀 멈춰볼 수 있겠어? 괜찮겠어? 어때?
어? 이것도 다른 방식의 일이다, 이것도.
아, 근데 이렇게 얘기해서 진짜 자기 전에 생각나긴 하겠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그러니까 너도 지금 이거 일인 거야, 뭐야?
일이지 뭐. <laughs>
<laughs> 쌤쌤이네.
일이지.
쌤쌤이네.
누나의 이상형이 뭔 느낌인지 알아.
어떻게 알아?
약간 진짜
코리안 솔저사.
근육질. 그래서 완전히 처음에 그 텐션이 일이라는 걸 알지.
뭐라고 다시 얘기해봐, 너.
누나가 나한테 한 농담이 다 일이라는 걸 알지.
야, 어떻게 알았지?
<laughs> 나 이제 근육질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 오! 오! 아니, 도영아, 근데 그건 모르는 거지.
아니야, 알아.
<laughs> 도영아, 고맙다.
<laughs> 일이라.
샵이니까. 마음 편안하다, 야. 아, 기분 좋다, 야. 아니, 근데 너 콘서트 하고 그러면은 여자 팬들도 많지만 남팬도 약간 많은 것 같아.
이번에 콘서트 할 때 남자분들도 꽤 오셔서 좀 놀랐어.
응. 기분이 어때? 좋지 않아, 오히려? 도영이 형! 막 이러고.
너무 좋고 난 떼창을 많이 시키거든? 남자가 오면 저음역대가 강해져서 좋아.
응. 아, 너무 직업병이야.
근데 나는 그 떼창도 그 무대를 구성한 한 요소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이번에 안녕 우주 무대 때도 일부러 그럼 아예 떼창하는 파트를 넣은 거야?
완전 완전 그렇지. 나는 팬들 없이 못해.
아, 진짜? 맞아.
응.
도영아, 내 생각도 그래. 나는 라디오를 청취자가 없다면 난 라디오를 못해.
어, 진짜로.
청취자의 문자 사연이 없다면 나 혼자 2시간을 어떻게 떠들어?
무서워, 지금.
아니, <laughs>
<laughs>
왜냐면 너 나랑 생각하는 게 너무 비슷해. 아까 네가 체력이 힘든 건 괜찮지만 정신이 힘든 건 못 견딘다 그랬잖아. 그래서 왜냐면 내가 맨날 그러거든. 난 링겔 맞고도 한다. 근데 나는 정신이 힘든 건 못한다. 내가 맨날 그러거든. 아니, 그래서 난 너랑 나랑 지금 생각이 되게 비슷한 게 너가 팬들이 없으면 난 못해라는 이 마인드가 되게 건강하고 멋있고 너의 애정인 거거든.
응, 진짜. 애정도 있고 그 정도로 생각을 해서 이제 진짜 너무 의지를 많이 하지. 그래서 혹시 내 콘서트 놀러 올래? 나 10월 달에 콘서트 하거든?
헉? 갈게.
근데 인스파이어에서 해.
영종도? 누나 인천 사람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진짜로?
나 인천 홍보대사잖아.
오!
괜찮았어 오늘? 이렇게 그냥 카페에서 얘기한 거?
오!
<laughs> 왜?
아, 너무 마무리 각이라? 앞과의 분위기가 안 맞잖아.
<laughs> 도영아, 너 말 너무 많아.
아니. 아, 나 또 근데 이렇게 있다가 차에 타잖아?
<laughs>
그러면
<laughs>
진짜 이렇게 돼.
나도 그래. 근데 나는 어쨌든 개인적으로 이렇게 수다를 많이 떨어줘서 내가 되게 편했나 보다라고 해서 난 너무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야. 솔직히 얘기하면.
응.
장난으로는 말 많아 막 이렇게 했지만 난 너무 고마워 진짜.
어, 다행이다.
앞으로 그냥 어떤 도영이 되고 싶은 거야?
아, 나는, 만약에 군대 이제 가고 그 전까지 열심히 그냥 예정돼 있는 활동 잘 하고
군대 얘기를 해도 되는 거야?
완전히 해줬으면 좋겠어. 왠 줄 알아?
팬들도 다 아는 거야?
알지? 왜냐면은 그 군대라는 거가 난 솔직히 그냥 당연히 누구나 가야 되는 거니까.
응.
그래서 그냥 좀 당연하게 생각을 하고 오히려 나는 되게 아무렇지 않게 조금 의연하게 마음 먹고 다녀와서의 나도 걱정이 안 되고 오히려 기대가 돼서. 그런데 나는 이제 팬들이 너무 뭐 이러니까 난 그걸 조금 캄 다운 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어. 오히려 내가 많이 얘기도 꺼내서 오히려 그냥 아무렇지 않게 해주고 싶은 느낌?
오히려. 그게 너의 위로 방법이네.
아, 근데 진짜로 사석에서 볼 확률 거의 제로라고 봤거든?
왜?
왜냐면 내가 그냥 사람을 잘 못 만나서. 근데 진짜, 아니 진짜 솔직히 어디서 볼 수 있을까 우리가?
아, <laughs> 미치겠네, 진짜 얘 때문에.
아, 왜냐면은
얘기 좀 해봐봐. 뭐 어디 갈까? 누나랑 빠지 갈까? 양평 가갖고 저 천년 묵은 은행나무 볶아. <laughs> 저기 도영아 누나랑 저기 저 춘천 가가지고 저.
아니 단둘이 보기엔 좀 어색하잖아 살짝.
왜 뭐가 어색해? 난 오히려 난 너무 때가 싫은데?
아 진짜?
응, 너는? 단둘이가 더 불편해?
사람을 단둘이 만난 적.
자니 데리고 와!
<laughs> 아, 짠이 데리고 가야겠다. 아, 그래야겠다. 오케이.
<laughs> 자니 데리고 뭐 할까? 누나랑 뭐 할까? 누나랑 저기 고성 가가지고 저기 맛있는 저 오징어 물회 하나 먹고.
아니. 아니.
<laughs>
아, 어떡해. 아, 생각보다 친해져 버렸다.
생각보다 친해져 버렸어. 나 이거 어떡하지?
아, 진짜로 기회 내가지고
그러면 누나랑 저 고성 가서 옥수수 막걸리.
고성까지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여기가 근처는 안 되는 건가?
<laughs>
오늘 대화에서 싫은 게 하나도 없었어. 진짜로.
도영아, 누나 어떡하냐?
<laughs> 어?
너
아, 끝날 때 되니까 다시 이제 일을. <laughs> 아, 근데 오늘 진짜 너무, 너무 나는 너무 좋았어.
또 만나.
안녕.
끝났어. 슬레이트 쳐줄까, 은지가? 하나, 둘, 셋. 아, 너무 신기하다, 도영아. 이렇게 토크토크 하니까. 왜 너 카메라 꺼지니까 갑자기 어색해지는 거야?
오, 조금.
왜 그러는 거야, 너?
아, 모르겠어. 근데 이렇게 끝나고도 얘기 조금 하는 것도 처음이다.
<laughs> 원래 너의 루틴은 하자마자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오늘 파마까지 해가지고 너무 수다스러운 캐릭터로 나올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아.
The way I put it all together, it's a masterpiece. Put up in everybody and you know they are feeling me. I got my haters sick, someone put them out their misery. Mickey, how you get on? I don't know.